허락하신 말씀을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허락하신 말씀은 계시록 20장이 되겠습니다. 계시록 20장 5절부터 6절까지만 제가 봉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나머지 죽은 자들은 그 천년이 차기까지 살지 못하더라. 이는 첫째 부활이라. 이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들은 복이 있고 거룩하도다. 둘째 사망이 그들을 다스리는 권세가 없고 도리어 그들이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제사장이 되어 천년 동안 그리스도로 더불어 왕노릇하리라. 아멘. 네, 허락하신 하나님 말씀은 계시록 20장 5절에서 6절로의 말씀으로 제목은 누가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가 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누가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가? 다시 말하자면은 쉽게 말하자면은 이 첫째 부활에 참여할 복이 있는 사람은 어떤 자인가, 이런 뜻이 되겠죠. 어떤 자격을 갖췄길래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가 있는가. 그렇다면 반대로 이 첫째 부활에 참여하지 못할 자들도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어떤 자들이 또한 첫째 부활에 참여하지 못하며 그들은 어떠한 결과를 나타내는가, 그것을 우리가 성경적으로 여러분들을 다 함께 주의 성령으로 인도하심을 받아서 진리 가운데로 우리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요한복음 5장을 한번 우리 다 함께 성경을 찾아보시겠어요? 요한복음 5장 25절부터 보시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죽은 자들이 그랬어요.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아버지께서 자기 속에 생명이 있음같이 아들에게도 생명을 주어 그 속에 있게 하셨고 또 인자됨을 인하여 심판하는 권세를 주셨느니라. 이를 기이 여기지 말라. 무덤 속에 있는 자가 다 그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아멘. 네, 요한복음 5장 25절에서 29절로까지 말씀을 우리 다 함께 성경으로 눈으로 보고 우리가 또 읽고 해서 그 내용을 우리가 깊이 살펴봐야 합니다.
성경은 말하기를 죽은 자들이 부활이 있을 때까지 곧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온다. 그럼 죽은 영혼들에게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온다 그랬어요. 근데 오늘날 많은 신학자들은 이렇게 말들 하고 있죠. 예수 믿고 죽었으면 천국 갔고 예수 안 믿고 죽었으면 지옥 갔다, 이렇게 말을 하는데 그거는 성경 어디에도 근거가 없는 만들어낸 말입니다. 자, 성경에 아직 무덤 속에 있는 자들에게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있다 그랬어요. 그렇다면은 만약에 신학자들이 말한 대로 예수 믿고 천국 갔고 예수 안 믿어서 지옥 갔다면 지금 무덤은 빈 무덤이 됐을 거란 말입니다. 그런데 지금 그 일이 이루어지질 않고 있거든요. 그 사람들은 성경적으로 보면 거짓말하는 자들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이 성경이 말하는 죽은 영혼들도 그 무덤에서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를 기다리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아멘.
그래서 아들의 음성을 듣고 순종하고 나온 자는 생명의 부활로 나올 것이고, 아들의 음성을 듣고도 끝까지 불순종한 사람들은 심판의 부활로 나올 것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예수님이 성경에 기록해 놓으신 말씀을 통하여 깨달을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왜 이 말씀을 여러분들이 알아야 되느냐면 계시록 20장 6절에 말씀하시기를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사람들만 복이 있다 그랬거든요.
아멘.
그럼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었는가를 우리가 알아야 돼요. 무덤 속에서 아들의 음성을 듣고 살아난 자들이 첫째 부활에 참여한 사람들이에요. 알고 보면은. 자, 그래서 계시록 20장 우리가 한번 4절을 보면은 우리가 성경에 죽은 자들에 관하여서 또한 산 자들에 관하여 순교자들에 관하여 기록한 말씀이 있습니다. 다 함께 계시록 20장 4절을 보시면은 또 내가 보좌들을 보니 거기에 앉은 자들이 있어 심판하는 권세를 받았더라 그랬어요. 여기 보니까 앉은 자들이 그랬어요. 들이라는 건 복수예요. 숫자가 많은 겁니다. 어떤 하나가 아니에요. 근데 보좌에 앉은 자들은 심판의 권세도 받았다 그랬어요.
아멘.
또 내가 보니 예수의 증거와 하나님의 말씀을 인하여 목배임을 받은 자의 영혼들과 그랬어요. 이거는 순교자들입니다. 예수를 증거하다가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다가 목배임을 당한 사람들이 있어요. 그 사람들은 육체가 없이 영혼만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은 말하기를 예수의 증거와 하나님의 말씀을 인하여 목배임을 받은 자의 영혼들과 그랬어요.
또 어떤 자가 있냐? 죽은 자 중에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지도 아니하고 이마와 손에 그의 표를 받지도 아니한 자들이 살아서 그랬어요. 또 살아있는 자가 있어요. 현재 우리같이 이 또 살아있는 자들은 어떤 자들이냐면 우상에게 경배하지도 아니하고 이마와 손에 그의 표를 받지도 아니한 자들이 살아서, 현재 살아서 그 심판 때까지 살아있는 자들이 있단 말입니다. 자, 그 사람들과 또한 순교자들의 그 영혼들, 순교자들은 영혼이에요. 죽었으니까 영혼만 있죠. 몸은 없고. 근데 우리같이 지금 살아서 끝까지 정말로 주의 말씀을 지키기 위하여서 우상과 짐승에게 경배하지도 않고 이마와 손에 표를 안 받았단 말입니다. 살아있어요, 이 사람들이. 그러면 그들이 어떻게 되느냐면은 그리스도로 더불어 1000년 동안 왕노릇한다 그랬어요. 살아있는 사람들 중에 앞으로 1000년 동안 왕노릇할 사람들이 있다. 그러니까 나눠진 거예요. 그리고 5절에 가서 가로쳐놓고 그 나머지 죽은 자들은 그랬어요. 그 나머지 죽은 자들이라고 말하자면은 누구냐 하면은 순교자들 영혼 빼놓고, 다시 말해서 순교자들 빼어놓고 나머지 죽은 자는 예수 믿고 죽은 자들, 예수 안 믿고 죽은 자들 다 합쳐서 그 말이에요. 나눠지는 겁니다. 그 사람들은 천년이 차기까지 살지 못하더라 그랬어요. 천년이 지나갈 때까지 예수를 잘 믿고 죽었던, 잘못 믿고 죽었던, 안 믿고 죽었던 그 사람들은 천년이 지나갈 때까지 계속 잠재워 놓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지금 첫째 부활에 참여할 수 있느냐 없느냐. 죽은 영혼들은 지금 현재 첫째 부활에 참여할 수가 없어요. 살아있는 자들 중에서 첫째 부활에 참여할 수 있는 자들이 있는데 그들이 짐승과 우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하고 이마와 손에 표받지 아니한 사람들이라. 어떤 사람들은 짐승을 정말로 우리가 집에서 키우는 가축들이나 들에서 노는 짐승들로 알고 있어요. 그런 짐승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성경은 거짓 선지자들을 짐승으로 비유하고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네, 그래서 이 사람들은 그러면 우리가 살아서 있는 이 사람들은 언제 우리가 1000년 동안 그리스도로 더불어 왕노릇할 수 있느냐? 계시록 11장 15절을 보시겠어요? 계시록 11장 15절을 보시면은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 때 그때 일어나는 사건이에요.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 때까지도 우리는 신앙의 절개를 지켜야 돼요. 그래야 결과를 볼 수 있습니다. 자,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하늘에 큰 음성들이 나서 가로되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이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시리로다. 아멘. 우리 주와 하나님과 더불어서 1000년 동안 왕노릇 할 수 있는 때가 언제부터 시작되느냐 하면은 일곱째 천사가 나팔 불 때부터다 그랬어요. 이 일곱째 천사가 나팔 불 때 쫙 갈라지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사람은 하나님과 그리스도로 더불어 1000년 동안 왕노릇 할 수 있는 사람이 있고, 이때에 심판을 받아서 완전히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길이 막혀버리는 그런 사람들로 나누어져 있는다 그랬어요. 이 사람들은 어떻게 해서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격을 얻게 됐는가 하면은 살리는 영을 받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살리는 영을 받는다는 게 엄청 중요한 겁니다. 자, 다 함께 로마서 8장 11절 보시면 우리가 잘 아는 바 우리 구주 예수님도, 우리 주 예수님도 하나님의 그 살리는 영을 받았기 때문에 살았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다 함께 로마서 8장을 보시겠습니다. 11절입니다. 로마서 8장 11절 다 찾으신 줄 믿고 봉독합니다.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그랬어요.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 예수님도 이 영을 받았기 때문에 살았다는 거예요. 부활했다는 겁니다. 이해가 되시죠? 예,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 예수를 부활시켜준 그 영이 우리 안에 그 영이 들어와 있으면 그 영은 하나님의 영이라 그랬어요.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아멘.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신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영혼이 살았지 육체가 산 건 아니에요. 그런데 우리는 몸도 살 수 있는 기회를 주신다는 겁니다. 그것이 영생 복락이라는 거예요.
근데 말만 영생복락 영생복락하지 영생이 이루어지는 과정을 모르고 예수를 믿는다는 건 참 우매한 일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성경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요한복음 5장 39절에 예수님이 하신 말씀은 아주 최고의 핵심 포인트입니다. 너희가 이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이 성경을 상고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나에게 대하여 증거한 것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거지 어떤 사람이 어떤 목자가 나에게 영생을 주는 것은 아닙니다. 영생의 길을 알려줄 수는 있어요. 성경을 통하여서. 그러나 그 사람이 나에게 영생을 주는 건 아닙니다. 내가 성경 속에서 나를 살려줄 수 있는 하나님의 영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그 영이 무슨 영이냐면 요한복음 6장 63절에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들에게 일러준 이 말이 영이요 그랬어요. 내가 너희들에게 일러준 이 말이 영이라 그랬어요. 말씀이 영이다 이거예요. 이해가 되셨습니까? 그럼 로마서 8장 12절 조금 더 보실까요? 그러므로 형제들아, 로마서 8장 12절입니다. 이제 너희들이 깨달았다면 그랬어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은 몸도 살려주는 그 영을 너희들이 받았다면은 그 말이에요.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 돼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니라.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은 반드시 죽을 것이요. 그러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그랬어요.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그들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다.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았느냐에 따라서 하나님의 아들이 될 수도 있고 하나님의 종으로 전락할 수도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유업받으려면 아들이 받지 종이 받습니까? 그러므로 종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도무지 모른다 그랬어요. 요한복음 15장 15절에. 그러므로 여러분들은 성경을 알아야 하나님이 하시는 하나님의 모든 계획을 알 수 있다는 사실을 아시기 바랍니다. 성경은 분명히 오늘 우리에게 일러주는 말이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면 안 된다 그랬습니다. 육신대로 살면은 반드시 죽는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내 마음대로 내 육신만을 위하여서 살고 하나님의 영을 받고 하나님의 영을 소멸시킨다든지 정말로 썩는 양식을 위하여 일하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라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당부하신 말씀, 썩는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일하라. 그래서 우리의 모든 생활 자체가 내가 내 안에 나를 살려주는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려주신 그 영이 내 안에 있다면은 나는 절대로 육신대로 내 맘대로 내 고집대로 살면 안 된다는 겁니다. 썩지 않는 양식을 위하여서 내가 일해야 돼요. 그 양식은 말씀이에요. 이해가 되셨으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언제에 그러면 또한 그 죽은 자들의 나머지 죽은 자들의 심판이 이루어지느냐 또 궁금할 수 있어요. 그 나머지 죽은 자들을 예수를 믿었든 안 믿었든지 간에 그것을 우리는 백보좌 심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계시록 20장 11절을 보시겠어요? 계시록 20장 11절. 또 내가 크고 흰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자를 보니 그랬어요. 크고 흰 보좌, 그래서 흰 보좌, 그래서 백보좌라는 거예요. 백보좌. 내가 크고 흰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자를 보니 땅과 하늘이 그 앞에서 피하여 간 데가 없더라. 또 내가 보니 죽은 자들이 그랬어요. 죽은 자들이 무론 대소하고 그 보좌 앞에 섰는데 책들이 펴 있고 또 다른 책이 펴졌으니 곧 생명책이라. 생명책은 성경의 말씀이에요. 성경책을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는 거예요. 어떻게? 죽은 자들은 자기 행위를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으니 바다가 그 가운데서 죽은 자들을 내어주고 또 사망과 음부도 그 가운데서 죽은 자들을 내어주매 각 사람이 자기의 행한 대로 심판을 받고, 자기의 행한 대로 선한 일을 했느냐 악한 일을 행했느냐 이에 따라서 심판을 받고 사망과 음부도 불못에 던지우니 이것은 둘째 사망 곧 불못이라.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지우리라 그랬어요. 그래서 생명책에 기록됐느냐 못됐느냐 이거 아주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잘 알다시피 예수님의 제자들이 나아가서 수많은 기적과 표적을 행하고 귀신도 내쫓았더니 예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은 걸 너무 흐뭇하고 자랑스러워서 예수님한테 와서 얘기했어요. 주여, 저희가 주의 이름으로 귀신도 내쫓고 다 했더니 너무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하니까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했어요. 너희들이 그런 귀신을 내어쫓고 기적을 행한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하늘 생명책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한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내 이름 숫자가 생명책에 기록이 됐느냐 안 됐느냐 이것을 중요하게 생각을 해야지, 내가 나가서 예수 이름으로 무슨 조만하게 뭐 기적을 행하고 표적을 행하고 그런 것으로 자랑 삼을 필요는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육신의 것은 절대로 자랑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의 영으로서 우리가 영을 서로 주고받고 영이 통하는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의 나라를 내가 점점 점점 가까이 가는 것으로 기쁨을 삼고 서로 정말 입맞춤을 하는 것이 합당하다. 여러분들은 그렇게 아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왜 이 사람들은 불지옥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느냐 하면은 마귀짓을 했기 때문이에요.
자, 마귀는 무슨 짓을 했느냐면 가라지 심는 일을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불못에 들어가면서 슬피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고 마태복음 13장 41절부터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 함께 마태복음 13장 41절부터 보시겠어요? 인자가 그 천사들을 보내리니 저희가 그 나라에서 모든 넘어지게 하는 것과 또 불법을 행하는 자들을 거두어 내어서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니 거기서 이를 갈미 있으리라 그랬어요. 그 나라에서 모든 넘어지게 하는 것과 불법을 행한 사람들이 누구냐 하면은 37절에 보면 대답하여 가라사대 좋은 씨를 뿌리는 이는 인자요 밭은 세상이요 좋은 씨는 천국의 아들들이요 가라지는 악한 자의 아들이요 그랬어요. 가라지를 심은 원수는 마귀요 그랬어요. 가라지를 심은 원수는 마귀라고 한 줄로 믿습니다. 그럼 마귀가 하는 짓은 가라지를 심는 일이야. 그럼 마귀가 뭐 뿔이 달리고 뭐 입이 이렇게 찢어지고 뭐 눈에 올라간 그런 우리가 추상적인 그런 마귀를 뜻하느냐? 그건 아니에요. 이것도 사람을 비유한 겁니다. 요한복음 8장 44절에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 것을 말하는 사람이 바로 마귀라고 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 진리가 무엇인지도 모르고 진리는 아버지 말씀인데 성경에서 떠나서 자기 멋대로 뭐 천국이 어떻고 지옥이 어떻고 이 세상 살면서 무조건 예수만 믿으면 구원을 받고 이렇게 허튼 소리 하는 것을 성경은 용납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는 거짓을 말해서는 안 됩니다. 성경에 있는 말씀 그대로를 전해주고 그대로를 믿어야 될 때에, 그때에 내가 진리의 말씀을 깨닫고 믿는 자가 됐을 때에 나는 아무리 마귀가 내게 가라지를 심어줘도 나는 절대로 그 가라지를 내가 받아들이지 않는 겁니다. 이것이 알곡이에요. 그리고 알곡은 항상 겸손합니다. 그렇게 들레지 아니하고 아는 채 안 하고 항상 자신을 낮출 줄 아는 그런 알곡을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아들로 알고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네, 여러분, 우리는 베드로전서 2장 5절을 한번 볼 필요가 있어요. 베드로전서 2장 5절을 보시면은 너희도 산돌같이 그랬어요. 너희도 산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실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 될지니라.
거룩한 제사장이 된다. 예수님은 거룩한 제사장이 되셨어요. 우리가 지금 예수님 뒤를 쫓아갑니다. 우리도 거룩한 제사장이 되려면 신령한 제사를 드려라. 신령한 제사라는 것은 신령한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요한복음 4장 23절에 예배는 이렇게 드릴지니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드려라 그랬어요. 이러한 예배를 드려서 너희도 거룩한 제사장이 되는 반열에 들어가라, 이런 뜻입니다. 왜냐? 오늘 성경에 말하는 바와 같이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들은 어떤 복이 있다 그랬어요? 하나님과 그리스도로 더불어 왕 같은 제사장이 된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런 자격을 우리가 갖추어야 된다, 이런 뜻이에요. 여러분들이 오늘 말씀을 잘 깨달았다면은 제가 이 코로나 때문에 굉장히 말이 조금 빨라지고 설교를 축소하다 보니까 조금 어려울 수는 있지만은 이미 한두 번 들어갖고 여러분들이 이 말씀이 깨달아질 수는 없어요. 그러나 깨닫는 사람도 있고 덜 깨달은 사람도 있지만 시기와 때를 따라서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의 양식을 통하여 이 계시록이 풀어질 때마다 듣고 듣고 또 듣고 하면은 확실하게 여러분들이 완전한 산 소망이 내가 예수를 믿는 목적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한번 본문 보실까요? 계시록 20장 5절입니다. 가로치고 그 나머지 죽은 자들은 그 천년이 차기까지 살지 못하리라 했죠. 요 말씀은 백보좌 심판이 끝날 때까지 그 말이에요. 여러분들 백보좌 심판이 끝나야 돼요. 그래야 이제 완전한 부활을 또 받을 사람들이 있어요. 그것이 둘째 부활에 이제 참여할 자들이죠. 영혼이 구원받을 사람들이에요. 죽은 자들이니까. 몸은 구원을 못 받아요. 몸이 구원받는 것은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들이라 그랬어요. 계시록 20장 4절 말씀과 같이 살아서 짐승과 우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하고 이마와 손에 표받지 않은 사람이라고 한 줄로 믿습니다. 그럼 경배하는 건 뭐고 이마와 손에 표받는 건 뭡니까? 하나님의 진짜 아들들은 다 이마에 인침을 받았는데 인침 받은 사람들이 어리석어 갖고 또 짐승과 우상들이 와서 막 협박하고 공갈하고 거기에 넘어가면 안 된다는 겁니다. 거기에 넘어가서 거기 가서 아멘하고 또 그게 옳다고 생각하면 그건 경배한 거예요. 그래서 그런 짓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있고 안 할 수 있는 사람인데 어떤 사람들이 안 하느냐면 생명책에 확실히 기록된 사람들은 그런 일을 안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런 말씀 한 말씀 한 말씀 듣고 깨달을 적마다 내가 썩는 양식을 위하여서 일하는 자가 되어서는 안 되겠구나. 가라지가 나에게 심어지는 일을 절대로 용납해서는 안 되겠구나. 이런 것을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자신의 신앙에 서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살려주시는 그 영이 그 안에 거한 사람이라는 것을 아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을 오늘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우리가 상고해 보겠어요. 계시록 20장 5절입니다. 그 나머지 죽은 자들은 그 천년이 차기까지 살지 못하더라. 이는 첫째 부활이라. 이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들은 복이 있고 거룩하도다. 둘째 사망이 그들을 다스리는 권세가 없고 도리어 그들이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제사장이 되어 천년 동안 그리스도로 더불어 왕노릇하리라. 아멘. 여러분들, 정말로 우리가 목숨을 걸고 신앙생활을 하면서 비록 내가 살다가 어떤 일이 있더라도 차라리 내가 순교자 반열에 들어갈지언정 짐승과 우상에게 경배하는 일은 없어야 되겠죠. 내가 살아서 끝까지 내가 정말로 하나님이 그 살려주시는 영이 내 안에서 역사할 때에 그날에 가서 일곱째 천사가 나팔 부는 날, 이 세상 나라가 그리스도의 나라가 이루어질 때에 나는 하나님과 예수와 더불어서 왕 같은 제사장이 될 수 있는 놀라운 보장이 되어 있다는 것을 성경이 기록하고 있다는 것을 생각할 때에 우리 이 시간 여러분들 모두가 왕 같은 제사장이 되는 축복을 받기 위하여서는 이제 나의 신앙생활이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 자격에 대해서 오늘 확실하게 알려줬으니까 그 자격을 완전하게 갖추는 복된 자들로 거듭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